우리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게 만드는 상종도 하지 말아야 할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을 알려드릴게요. 첫째, 타인의 고통을 즐기거나 비웃는 사람입니다. 남이 힘들어할 때 오히려 쾌감을 느끼거나 불행을 조롱하는 사람은 인간적인 공감 능력이 없으므로 멀리해야 합니다. 둘째, 습관적으로 거짓말하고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입니다. 작은 거짓말이든 큰 거짓말이든 매번 상황을 모면하려고 사실을 왜곡하고 자신의 잘못을 남에게 떠넘기는 사람은 절대 신뢰할 수 없습니다. 셋째, 여러분에게만 갑질하고 무례하게 구는 사람입니다. 다른 사람에게는 잘하면서 유독 여러분에게만 막말을 하거나 함부로 대하는 사람은 건강한 관계를 맺을 자격이 없습니다. 이런 사람들은 여러분의 정신건강까지 해칠 수 있습니다. 단호하게 거리를 두어 소중한 자신을 지키세요.